세상에나 의외로 세계에서 공휴일이 가장 적은 나라가 어딘지 아세요? 우린 빨간 날만 기다리는데 여긴 거의 안 쉰대요. 5위는 네덜란드. 딱 8일만 쉰대요. 일은 많이 하고 쉴 땐 별로 없대요. 너무 아쉽죠? 그래도 워라밸은 지켜지는 나라예요. 4위는 멕시코. 공휴일이 7일밖에 없어요. 근데 웃긴 건 일하는 시간도 길다네요. 3위는 영국. 여기도 공휴일이 7일이에요. 비도 많이 오는데 왜 이렇게 안 쉴까요? 2위는 중국. 공휴일 7일인데 명절 연휴를 몰아서 쉬는 편이에요. 그래도 일단 적긴 하죠. 세계에서 공휴일이 가장 적은 나라 1위는 바로 미국이에요. 공휴일이 겨우 6일이에요. 역시 일중독의 나라답죠. 세계에서 공휴일이 가장 적은 나라 의외죠. 누르기만 하면 여러분의 인생이 조금 더 재미있어질지도. 구독과 좋아요로 확인해보세요.